그만! 네, 우르고 지인분입니다. 스트리머나 그런 분은 아니고 그냥 아는 분이에요. <laughs> 아, 되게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. 안 돼! 네, 이게 여섯 번째예요. 오, 나이스 정글! 뭐해! 네, 이번 판은 부패 먼저 가봤습니다. 르블랑이라서. 너 뭐야? 뭐해? 보이잖아! 뭐하냐고! 제발 잡아줘! 오! 대박. 새끼거미가 잡았는데? 나이스. 오! 이게 게임이지. 슈르륵. 이거는 그냥 요무 트리 탈게요. 어차피 킨드, 칼리 다 내가 잡을 수 있는 거니까. 아, 오케이. 아. 형씨, 정신 좀 차립시다. 뭐 하는데 또 위에서는.
어?
어? 아, 근데 카이사 탕민씨보다 좀 잘하는 것 같은데?
아니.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
어, 근데 앨리스 잘한다.
와, 그냥 무조건 신인데?
그냥 나가, 그냥.
진짜 방송 중이세요?
예.
아, 그럼 나 이 왜 했는데?
<laughs> 박재야, 이거 유튜브에도 올릴 거야, 당신. 슈르륵.
당신 왜 왔는데 우리 듀오 중인데.
뭘 듀오를 하는데?
아니, 시, 아, 아, 시간 있으니 탑이랑 비교하지 마세요.
어, 왜 나 우르고 신이야?
아이, 듀오 아니, 아니, 솔랭에서 만나는데 지금 그냥 자꾸 top에서 꼬라박고 있거든요?
<laughs> 제 패작이야, 패작.
아, 내가 버스트 형 주고 있구만. 말이 심하시네.
진짜 미쳐버리겠네.
탐미씨 패작이에요.
알겠어. 아, 수고해, 탕민씨. 그냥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, 이 판. 그냥, 아, 닉네임 내가 소문낼 거니까, 소문난 유저로.
개명할게요, 그냥.
아,
아, 탐미씨 우드고 <laughs> 몇 데스예요 지금?
나, 나 고려시대 검은 사기야.
아 잠깐만! 아, 제발 말로 해!
뭐 하세요? 칼리스타님.
<laughs> 칼리스.
아, 칼리스타님.
네네.
응. 나 나한테 하는 줄 알고. 진짜 설마 설마 했네.
이상한 소리 내지 마. 방송, 바, 방송 중이야. 이거, 여, 이거, 우리고,
탐미씨.
아, 나이스.
이거 다, 이거 다음에 유령무이 맞죠?
나가, 그냥! 당신 나가.
아.
박탐미 씨.
<laughs>
몇개 조졌네 쟤.
<laughs> 고연포 갈게요, 고연포.
오케이, 나이스.
카이사 영 점 칠육. 탐미씨 이런 김에 그 포변하죠? 탑으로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고연포.
그니까. 다시 사이온 잘하잖아요.
아이고, 고연포를 한 대 탁, 그거 패션 팍 터트린 다음에 국으로 딱, 갈갈갈갈. 어, 이거 뭐야?
어, 뭐야, 왜 물렸어?
아, 나 디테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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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테일.
어, 나이스 잘 끌었다, 근데. 하죠? 앨리스 개센데?
아, 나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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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르시스. 그렇지.
나르시스 이러고 있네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전멸 큐.
어? 어, 보여주나?
평타.
어, 뭐야, 왜 이렇게 세?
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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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어, 보여, 어, 궁 있다는데?
노플, 노플, 노플.
궁 있대, 궁 있대, 근데.
길막하지 마세요. 오케이, 나이스. 고연포 가서 이겼다, 이거. 어?
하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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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던가, 보여주던가.
화살 피해주고. 드세요, 드세요.
오케이. 어, 왜 이래?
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
아, 먹었어, 먹었어.
아까 나, 나 먹을 때까지 안 가.
아, 늑대 왜? 아, 나 진짜 정신 나가겠네.
<laughs>
헤헤.
저 사람 박제에 넣으세요 빨리.
슈르륵.
아, 진짜 고연포 좋아, 우리.
<laughs>
고연포 좋아 이러고 있는데 진짜 고연포 같네. 그냥 리포시 답이다 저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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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씨.
왜 또 물려? 아, 일단 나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또 물려. 궁 맞추고. 궁 맞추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, 이
오! 오! 오, 뭐야? 나잖아.
이게 우르곳이지.
나든가, 이거 하든가.
정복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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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복자. 죽여주고, 죽여주고.
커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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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더라.
아, 커드라, 커드라.
빨리 매겨. 나 커더라 안 주면 나 나가.
뭐하냐!
나 탈주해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바론 가지, 바론 가지.
아, 고연포니까 더블유도 빨라지네.
더블유도 빨라지네 이러고 있네.
다음 무대 갈게요.
오케이, 확인.
지게 지게 쓰겠네.
뭐 하는데 도대체 거기서?
아니, 이블린 넘겼잖아.
이블린 넘겼잖아 이러고 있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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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유, 아유.
어? 이거 잡은 거 같은데?
빼라고. 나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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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르 빼라고, 나르.
와, 이겼잖아.
<laughs> 그 그냥 벽에다 머리 박아버리네.
왜 이기는데?
선생님 할 말 없으세요?